오늘의 복음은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그때 갈릴래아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있었는데 예수님의 어머니도 거기에 계셨다. 예수님도 제자들과 함께 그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으셨다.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지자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포도주가 없구나 하였다. 예수님께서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이시여, 저에게 무엇을 바라십니까? 아직 저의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분의 어머니는 일꾼들에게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하고 말하였다. 거기에는 유다인들의 정결례에 쓰는 돌로 된 물독 6개가 놓여 있었는데 모두 두세 동이들이었다. 예수님께서 일꾼들에게 물독에 물을 채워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이 물독마다 가득 채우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이제는 그것을 벗어 광방장에게 날라다 주어라 하셨다. 그들은 곧 그것을 날아갔다가 광방장은 포도주가 된 물을 맛보고 그것이 어디에서 나는지 알지 못하였지만 물을 비워간 일꾼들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광방장이 신랑을 불러 그에게 말하였다. 누구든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에게 취하면 그보다 못한 것을 내놓는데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남겨두었었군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처음으로 갈릴래아의 가나에서 표징을 일으키시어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셨다. 그리하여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 그동안 안녕들 하셨습니까? 네, 제가 6개월, 7개월 만에 한국말로 강론하는 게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네요. 예, 왜냐하면 거기 특별한 책임 없어서 미사만 참석하고 공동체에서 또 기도하면 기도하고, 그리고 앞으로 한국말로 쓸 기회가 없다고 그래서 6월 달에 멤피스를 떠날 때부터 한 번도 성무일도나 그 강론 한국말로 쓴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그 본당 신부님께서 거기 미사도 괜찮다고 허락을 받고, 그래서 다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미사 또 강론하게 된 것은 사실 긴장해요. 여러분은 모르시죠? 예. <laughs> 예. 기적이라고 하면 아마 사람들 어느 날 갑자기 무슨 일이 없었던 일, 갑자기 일어난 일 것처럼 생각들 해요. 근데 저한테는 기적이 따로 있어요. 그 기적은 바로 우리 가족 이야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그 육남매 중에 둘째로 태어났어요. 그리고 그 이남 사녀 중에서는 그 막내가 한국말로 잊어버렸는데 cleft palate라고 해요. 태어났을 때부터는 여기에 임전자라고 하는가? 언정이, 예, 언정이. 그래서 이 애는 여자로 태어났어요. 근데 이미 아들 2명 있었는데, 그래서 부모님 나름대로 마지막은 아들 있었으면 좋겠다는 욕심들 했어요. 근데 실망은 했어요. 엄마가 그 아이를 태어나자마자는 6개월 동안 누구한테도 보여주지 않았어요. 근데 엄마가 얼마나 그만큼은 실망하고 속상했죠. 근데 반대로 아버지는 우리 축복이라고. 왜냐하면 다른 아이는 그런 일이 없어서 그러면 막내가 이렇게 태어난 게 축복이라고. 지금도 축복이라서 그러는지 부모님을 돌보고 있어요. 그 애를. 그래서 얘는 5살 때는 거기 수술 받았는데 완벽한 수술을 못했어요. 예, 그래서 거기 고등학교까지는 이 목소리도 이상하게 들리고 또 놀림도 많이 당했어요. 근데 가족한테는 이런 아이 있어서 우리는 왠지 누구한테 말하지도 못했어요. 우리 막내가 이런 아이다라는 그 자랑할 것도 없고, 오히려 왠지 엄마 때부터 우리가 죄를 지는 것처럼 가족에서 느꼈어요. 사실은 우리 선택도 아니고 그렇게 태어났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근데 22년 만에 거기 8년 전에 기적이 일어났어요. 이 기적은 바로 호주 브리스번에서 어떤 병원이 그런 그 수술을 무료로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한테도 돈도 없어서, 그래서 엄마 아빠가 이런 드디어 하느님께서 허락을 받은 거예요. 근데 대신 아버지가 은퇴 후에 일이 없어서 그래서 그 딸을 같이 브리스번 호주에 가게 되죠. 저는 그때 한국에 열심히 거기 이주 노동 사목이었어요. 근데 돌보아주는 사람들 동티모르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동티모르 사람들한테 아버지 같은 사람으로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기적같이 외국 땅에서 누구도 말을 못 알아들은 사람 갑자기 공항에 와서 이 동티모르 출신 부부가 왔어요. 바로 이 부부가 전날부터 아버지하고 우리 동생을 그 수술 받을 때까지 6개월 동안 이 사람들 가족같이 매일을 부모님, 아버지하고 우리 동생하고 생활했어요. 그 무엇보다도 동생이 드디어 새로 태어난 것처럼 3일 수술 받고 나서 3일 후에 가족들한테 항상 통화했어요. 근데 우리 다 울었습니다. 왜냐하면 동생이 우리 같이 나머지 있는 그 형제들처럼 목소리가 왠지 똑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기쁨이고 또 그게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냥 울었어요, 우리가. 왜냐하면 하느님께서 기적을 우리들한테 보여주시고 또 저는 그 우연이 아니라 하느님의 손길을 분명히 처음으로 제가 봤어요. 제가 동티모르 사람들 돌보아주면서 거기에서도 우리 아버지를 도와주는 사람들 동티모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야기에 나눌 때마다 닭살 느껴요. 그리고 목소리로 돌립니다. 왜냐하면 너무 투명하고 그 하느님의 손길, 오늘 시편처럼 모든 민족들에게 주님의 기적을 전하는 것은 저는 체험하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완벽하게 또 사랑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더 이상은 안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느끼는 것은 아낌없이 내어줄 때는 언젠가 놀랄 정도로 하나님께서 갚을 주실 것이라고 오늘 또 그때도 제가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요, 우리가 모자랄 때가 있어요. 운전하다가 또 기름 떨어지고 또 건강하다가 언젠가도 건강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때는 우리 어떤 것이 생각하십니까? 그 상황을 우리는 받아들이진 않아요.
그러나 우리는 신앙인이라고 하면 하느님께서는 함께 계시기 때문에 언젠가 놀랍게도 우리한테 도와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걱정하는 것보다는 할 수 있을 때는 오히려 걱정하면 가진 것을 다 잊어버려요. 그러나 놔두면 놔둘수록 물 흘릴 듯이 그 상황에 언젠가 바뀌기 때문에 하느님께 의지하는 마음을 잊지 마세요. 오늘 복음에서 가나잔치에서 예수님께서 첫 기적을 행하셨을 때는 사랑하는 사람들 그 자리에 계십니다. 성모님, 그리고 매일 예수님을 알고 있는 제자들 계셨습니다. 그러나 성모님께서 이거는 안 되는 것을 알면서도 예수님께 이 사람들 포도주를 떨어진다고 말씀뿐이었습니다. 손님들의 즐거움, 손님들의 기쁨을 제일 걱정하는 성모님께서 예수님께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의 하라는 대로 하인들한테 또 시켰어요. 왜 예수님께서 성모님의 기도를 즉시 들어주실까요? 단순합니다. 성모님은 자신을 위해서 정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우리를 남을 위해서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기도 내용을 잠시 생각해 보면 솔직하게 말하면 아마 우리 자신을 많이 하죠. 우리 가족 위해서 많이 바칩니다. 그것은 틀린 것이 아니라, 그런데 사랑은 항상 타인을 위해서 하는 건데, 그러면 타인 희양하게 되면 신앙이 바로 그런 것이 아닌가 해요. 우리는 넓은 마음으로 넓은 세상에 희양하는 사람들입니다. 지난주 주님 세례 주기를 했는데 그날 우리 모두 세례 받은 날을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그 세례 받은 날부터 우리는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속 안에서 서 있는 사람들, 그러면 당연히 하느님의 마음처럼 생활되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그 세례를 받은 날부터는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닮은 사람들, 주님의 사랑하는 아들, 딸들이라고 신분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하느님의 마음처럼 우리가 늘 키워줘야 되지 않을까요? 좋아하는 사람에게만 인사한다고 완전한 사랑은 아니에요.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기도하고 원수까지 사랑해야 된다면 우리는 세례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이것은 어렵습니다. 제가 경험해 보니까는 수도자로서는 가난, 정별, 그리고 순명. 젊었을 때는 정별이 제일 어렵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나이 들어 보니까는 순명이 어렵습니다. 같이 같은 형제, 마음에 안 드는 형제 같이 살게 되면 진짜 지옥 같아요. 네. 얼굴만 보고 왠지 마음 안에서는 불 같은 것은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의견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보다 또 희생을 많이 합니다. 저보다 여러분들 십자가를 매일 지고 다니시죠? 왜냐하면 매일 같이 사는 사람이 제 마음만 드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한 번 이 공동체에 살다가 다른 공동체에 살잖아요. 그때는 바이바이 하면 돼요. 근데 여러분 죽을 때까지 그러진 않잖아요. 그러면 차라리 처음부터 사랑하는 것은 제일 짧은 또 제일 싫은 방법입니다. 오늘 제일 독서를 보면 우리도 생각할 때가 많아요. 특히 은사에 대해서 나이 또 재능을 떠나서서 성모님 모습이 바로 은사를 받을 때는 타인을 향해서 실천하는 사람은 바로 신앙인입니다. 오늘 제 독서에서 다양한 은사를 받지만은 같은 성령, 같은 주님이시라고 바오로 사도께서 강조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다행스럽게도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한국의 천주교 장점은 여기 외국에서도 여러분들도 실천하고 있는 것을 믿습니다. 특히 저한테는 레지오 단원들의 열심히 하는 기도하는 모습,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활동 보고하는 것을 기억이 많이 남아요. 인도네시아에 있었을 때는 저는 자유롭지 못해요.
근데 한국에서는 언제든지 어디에서나 묵주를 들고 다니는 신자들 많아요. 산에 가든 지하철에서 가든 식당에서 하든 사람들 자유롭게 기도해요. 근데 우리 인도네시아에서는 이슬람 사람들 많기 때문에 자유롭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제 신앙을 다시 공부하는 것은 한국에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처럼 그 레지오 단원들을 생각하면 그분들은 성모님의 닮은 모습을 저한테 보여주신 것이었습니다. 때가 되든 안 되든 기회만 있으면 마음으로 봉사하는 그런 모습들이었습니다. 아마 우리도 조건을 다 이루어질 때까지 말고 또 기다리지 마시고 오늘 당장 봉사할 수 있는 사람으로 오늘부터 시작합시다. 교회로서 우리는 새 포도주이신 예수님의 대신해서 지금 이 세상을 기적같이 우리 자신부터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기쁨과 즐거움, 바로 우리 그 기쁨, 그 믿음 안에서 드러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내어주지 않으면 멈추고 할 때는 속아버린 겁니다. 성모님처럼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나기 위해서 아니라 상황을 보고 필요한 것을 알고 실천합시다. 그분은 항상 하느님의 뜻을 따라 실천하신 분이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처럼도 일꾼들을 한테 그 자세로 하라고 했습니다. 일꾼들의 자세는 신앙인의 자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모님께서는 일꾼들에게 포도주가 떨어졌으니 예수님께서 시키는 대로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종결 예식에 쓰는 돌향 아래에 물을 채우라고 하시자 일꾼들은 아무 말 없이 물을 채웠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벌써 잔치 맡은 사람에게 갖다 주었더니 그 일꾼들은 그것을 갖다 줬습니다. 아마도 우리가 보기에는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바로 그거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응답하는 삶, 내 생각을 버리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삶, 그것이 바로 주님의 따르는 신앙인들의 자세 아닌가 합니다.
굳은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을 통하여 나와 공동체에게 큰 기쁨 주실 것이고 또 마침내 기적을 매일 일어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들한테 한 번도 모자라지 않게 채워주실 겁니다. 바로 우리한테서는 믿음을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러한 마음 가지고 이 다가오는 일주일 기쁨과 또 평화가